네네. 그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든 직장인들의 로망 여섯 시 퇴근이죠. 그 로망을 대변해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인 밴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여섯 시 퇴근입니다. 네, 지금부터 커튼콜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박수 많이 쳐주시고요. 사진과 동영상 예쁘게 많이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멤버 소개를 한 명씩 할 건데요. 저는 고은호 역을 맡았던 이주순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우리의 든든한 매니저 노주현 과장님, 과장님 김권, 성북구 어린이집 슈퍼스타 베이시스트 안성준, 박준후, 한때 청주 여고생 마음을 울린 기타리스트 임지성 가수, Come on! 리듬 노래 춤 뭐든지 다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 서영민, 김진영, 모차르트 베토벤 저리 가라, 키보드의 최다영 허윤혜. 자, 이제 밴드의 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우리 팀 메인 보컬 장 보 콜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여섯 시 퇴근은 이곳 고스트 시어터에서 칠월 이십육일까지 계속됩니다. 그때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그럼 다 같이 One, two, three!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잘 알아듣는다. 좋아, 완벽해, 우리는 여섯 시 퇴근. 좋아, 완벽해, 우리는 잘 알아듣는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지금까지 여섯 시 퇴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그게 어, 오늘 저희 미리 공지드렸던 어, 스페셜 커튼콜을 어, 보여드릴 건데요. 아, 그 흔한 사랑조차 하지 못한 청춘들에게 와 쿵빠 쿵쿵빠 두 장면을 어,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어른이 되어가는 것 이렇게도 힘든 일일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내 삶을 포기하는 걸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내 시간을 잃는 것일까? 어른이 되어가는 것 이 방법밖에는 없는 걸까? 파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고노는 할 수 있어.
이거 제가 쳐도 될까요?
어?
어, 어.
어? <laughs> 아니, 지금 시, 시간이 몇 시인데 두 분이서 여길 같이 오시는 거예요?
어, 예, 은호 씨가 생각하는 그게 맞아요.
어?
저희 사귀어요.
뭐야? 제가 지금 생각하는 그거 맞는 거죠?
그게 예, 맞아요.
아, 대박이다!
그게 맞습니다.
아, 어쩌다 그런 일이!
예, 그게 맞아요.
아, 어쩌다 그런 일이!
네, 저기 잠깐만. 근데 은호 씨는 여기서 혼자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에? 저요?
예.
두 분이서 같이 걸어오시는 동안 저는 여기서 혼자 윤 대리님이 시킨 일을 하면서 그렇게 시간을 보냈죠.
어? 예.
그렇게 슬프고 우울하고 정말 나 진짜!
아니지. 아니.
진짜 너무 나는 일하기 싫다. 야근도 너무 하기 싫고!
하지만 넌 해야 할 거야. 왜냐면 넌 정직원이 되어야 하니까. 힘내자, 은호야.
아자 아자!
음. 합주할까요?
아, 예, 그럴까요?
네.
<laughs>
자, 합주하자.
아, 바, 이게 아, 이게 뭔데요?
아, 이게 사실 보고씨 곡이거든.
보고 있...
내가 건반치고 보고씨가 노래하고 네가 드럼 치면 되겠다.
어? 그, 어?
아!
와!
와!
내가 신호를 주면 그때 들어오면 돼요.
아, 싫어.
알겠죠? 네, 알았어.
어, 좋, 좋아요, 좋아요.
자, 그럼 해볼까요?
좋아요.
네네네. 아.
들어갑니다.
네.
하고 싶은 것도 해야 할 것도 많은 나이 서른. 서른을 앞둔 남자죠. 적금도 들고 옷도 사고 좋은 레스토랑도 가고 싶어요. 무엇보다 그녀를 사랑한다 말하고 싶어요. 하지만 내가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 나는 가진 것도 하나 없는데 언젠가 그녀의 손을 잡고 여행을 하는 상상을 해요. 어쩜 다른 시간 위에서 그녀를 만났다면 그때는 말할 수 있었을까요? 그날 사랑한다 말조차 하지 못하는 서글픈 가난한 나의 청춘아.
와, 와 진짜 이거 노래 너무 잘 썼다. 대박이다. 아 근데 이게 좀 뭔가 좀 아쉬워요.
예?
아니 우리 이거 다 같이 모여가지고 여기서 막 안 대리님 베이스도 막 둥둥둥 들어오고 윤 대리님 기타 솔로도 막 들어오면서 그러면은 서주임님 막 시- 신나가지고 탬버린 치시고 <laughs> 그럼 과장님 막 춤도 추시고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우리 완전 여섯 시 퇴근인데 진짜 그게 어 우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laughs>